네, 안녕하세요. 네, 잠깐만요. 네, 태호인데요. 제가 요즘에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 오랜만에 찍네요. 네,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점프맵이고요. 난 규칙 스크립트 금지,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clears throat> 목이 너무 안 좋네요. 기술 점프. 너무 쉽다. 네, 간신히가 아니라 뭐래. 거뜬히 넘어주고 여기 사다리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영차 올라가라. Dropper. Dropper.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죽어주고 다시 갈게요. 유후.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올라왔고요. 이제 여기 조준만 잘하면 됩니다. 아, 왜 저기 떨어진 거지? 이거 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불 붙은 상태로 가겠습니다. 됐다. 가자! 아니, 이거. 아, 좋은 생각이 났다. 이거 될지 모르겠는데요. 용암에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잽싸게 나와서 그 물속 안에 들어가는 거죠. 네, 아이디어 저 좋고요. 좋은 게 아니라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자, 저의 목표는 저기 용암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점프해서 들어가서, 네, 여기 그 바로 그 뒤에 있는 물을 저격하겠습니다. 두 번 가라! 오, 죽었다. 아, 뭐야! 아, 네, 여러분 저 알았어요. 네, 저기 그 왼쪽에 있는 곳에서 떨어지면 피가 별로 안 나네요. 그럼 거기로 가겠습니다. 거기로 도전! 일단 빨리 올라가자. 아참! 잠깐만요. 제가 스킨을 바꿨죠? 네. 후드티 입은 그냥 남자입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도전했습니다. 네, 여기 떨어져서, 오, 됐다, 됐다. 이렇게 떨어집니다.
사다리 점프. 에이, 이런 건 쉽지. 사다리 점프는 네, 제가 좀 잘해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원래 사람들은 막 저기로 막 여기서 막 여기로 올라가고 막 그러는데 전 쓰지 않습니다. 나이스. 응? 세이브. 대각선 점프. 대각선이 아닌 대각선이에요. 막 사기 쓰는 건, 사기 쓰는 사람들은 아마추어들입니다. 네. 아마추어들이에요. 좀. 그러니까 여러분도 사기 쓰지 마시고. 과연? 나이스! 역시 저 점프맵 잘한다고 소문난. 뭐야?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작자 로건. 양털을 부셔주세요. 뭐야, 벌써 끝났나? 헐. N, N, D 했고요. 네. 뭐 너무 빨리 끝났어요. 자, 밖에 누나가 있는데 죄송합니다. 네. 좀 시끄럽을 거예요, 방금. 네, 이상 태호의 점프맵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